예, 인덕원에서 그 안양 어, 평촌역 예, 방향으로 걸어가면서 어, 잠깐 찍어봅니다. 예, 요게 이제 안양천 예, 뭐 이게 어, 줄기 같은데, 자, 어제 새벽에 제가 아, 여기 인덕원 근처 모텔에서 들어가서 일 마치고 들어가서 어, 한 두 시간여 가량 어, 라이브 방송을 하고 또 다른 방송들 좀 챙겨보다가 한 여섯 시쯤에 잠들었어요. 그리고 한 다섯 시간 자고 어, 딱 정각 열한 시에 일어나 가지고 예, 얼른 씻고 예, 옷 입고 예, 뭐 물건들 좀 챙기고 예, 정확하게 열한 시 사십 분에 나왔습니다. 나와서 지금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이쪽으로 걸어왔는데, 아, 지금 이제 열두 시가, 열두 시 점심시간이 다 돼가는 시간이다 보니까 아, 이게 탁송콜이 별로 안 뜨네요. 어, 그래서 일단 콜, 콜 보면서, 콜창 보면서, 어, 저 평촌역 방향으로, 어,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예, 그쪽에, 어, 그쪽에 그 각종 그, 예, 자동차 회사들, 어, 수리하는, 어, 에이에스 센터들이 몇 군데가 있어요. 어, 그래서 거기서, 어, 콜들이 좀 평상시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으로 이제 걸어가는 길에, 어, 여기 안양천이 보이길래, 어, 잠깐 찍어 봅니다. 예, 저기 저렇게 나와가지고 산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자, 그리고 어저께 제가 이제 방송하면서, 어, 미처 이제 드리지 못한 말씀인데, 어, 그 정치 쪽 얘기는, 어, 어저께도 뭐 그, 어, 국회 그, 국회에서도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저기 헌재에서, 어, 그 변, 변론도 있었는데, 뭐 홍장원 차장도 나오고, 어, 뭐 그런 거 저도 잠깐 잠깐, 예, 봤는데, 지금 정치 쪽에 관심을 가지는 분들은, 어, 너무 그냥, 어, 신경 쓰지 마세요. 어, 그러니까 잘 돼가고 있습니다. 아, 그 내란 동조범들 중에서, 어, 뭐 검찰이나, 예, 그런 어떤 조작에 의해서, 어, 뭐 한, 한 몇 명이 빠져나갈 수 있을지는 몰라도.